여러분, 야생의 진경입니다. 파피플레이타임 챕터 사 피난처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꽉 잡아, 키씨! 내가 갈게!
이거 파피하고 에스컬레이트 챕터 쓰리에서 우리가 탔었죠, 여러분.
기다리지 말고 키씨를 두고 갈 순 없어. 계획을
물론 야생의 진경티비는 이걸 한 적이 없습니다.
조심해.
이 밑에 뭐가 있는 건지 아십니까, 여러분?
위쪽과 전혀 다른 곳이거든.
이쪽이랑 전혀 다른 곳이라는데요. 저 진짜 다릅니다, 여러분.
하지 않아.
실제로.
플레이타임은 그것이 지옥이길 바랬어.
먼저 이걸로 바꿔주세요, 여러분. 이 보라손. 여기 문이 열릴 텐데요. 여러분 들어가 줍니다. 새로운 목표 제어실 조사하기입니다, 여러분. 발을 왼쪽으로 꺾어서 해주시... 뭐요? 어, 실수를 좀 했네요, 제가. 이쪽으로 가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레몬인지 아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닙니다, 레몬. 이렇게 가주시고요. 여기 배터리, 배터리를 했는데 이렇게 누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다시 이렇게 가주시고요, 여러분. 어, 제가 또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어이구야, 배터리를 제가 손에 놨네요. 이쪽으로 가주시고요. 넣어주시고 손 스캔. Flare gun으로 바꿔주시고요. 불꽃손으로 열어 해주시고 쪽지 얻어주시고요. 나가주시고요. 문 열고요. 가줍니다. 여기 계속 달리시고요. 한 손으로 하니, 하면 느리니까 이렇게 스크린에서 들어가 주시고요. 어두우시면 길을 밝히시고요. 여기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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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요.
누르지 마라. 누르면 꺼진다.
잠깐 우리 아빠 목소리가 들렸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만지지 마라.
아빠 목소리를 자꾸 들으시는 분들은 자막 켜셔도 됩니다. 여기 들어가주고요.
뛰어가지고 이거 미리 이렇게 태워주시고요. 여기 들어가줍니다. 새로운 목표 감옥 입구 찾기입니다, 여러분. 쪽지 먹어주시고요. 그냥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여러분. 소리 무시하시고요. 저기 문이 닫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여기에서 하셔도 됩니다. 애들이 올 겁니다. 오시면요, 이렇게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하나 내쫓아주시면 되고요. 오지 마세요, 우리 친구. 아주 작은 디펜스 구간이 있었습니다. 됐습니다. 감옥 들어가는 다른 길 찾기인데요. 여기서부터 이걸로 바꿔주시고요. 올라가지고, 올라가지고요. 이쪽으로 오시고, 소실, 아, 어, 떨어지시면 그냥 이쪽으로 다시 올라오세요, 여러분. 잠깐 제가 이상한 짓을 했네요. 이쪽으로 와주시고 아까 똑같이 해주십니다. 제가 잠깐 이상한 일을 했어요. 보라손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쪽으로 해주시고, 이쪽으로 해주시고, 당겨주시고요. 올림말 무시하고요. 갑니다. 문 열어주시고요. 근데 여기 비디오가 있네요. 그냥 넣어줄게요. 여기 지옥이라는 건 진짜 사실말입니다, 여러분. 됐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시간이 좀 걸립니다, 여러분. 아이고야, 이거 뭐 어쩌냐. 아이고, 난리 났어요. 이쪽에 아마 모니터가 있는 걸로 아는데요.
어느 쪽이죠? 아, 저기군요.
음, 이건 대체 뭐지? 내 피부 아래에서 뭔가가 꿈틀거리는 느낌이 드는데 외부에서 침입한 작은 세균인가? 한참이 흘렀는데? 아, 그렇게 된 거였군. 너, 그래, 작은 세균하고 좀 더 같이 놀아보자꾸나. 위쪽에서 그림자를 따라 헤매다 여기까지 간신히 기어내려온 모양이구나. 가까스로 죽음의 이빨을 피해서 말이지. 하지만 이곳에 널 도와줄 그림자는 없어. 네 앞날의 땅도 이것이 아닌지 날 피해 숨을 곳은 없을 거다.
앞으로 저 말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명심해주세요. 아, 아이고, 우리 캣냅. 그냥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레몬. 어디가 레몬아?
실험체가 유리한 고지를 점하려고 한다. 길을 잃고 방향 감각을 잃었다. 숨이 가쁜 걸 보니 공포를 느끼고 있다. 그래, 그럴만하지. 억지로 운동하게 하면 공포에 어떤 반응을 보이게 될까?
이거면 됐다. 고맙군. 가도 좋다.
빨간 손으로 여러분 바꿔주시고요. 손 스캔 하시고요. 애교 부리세요. 올라오시고요. 오른쪽. 문 열고요. 문 닫고요. 답은 삼이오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답은 삼이오오예요. 이제 말하겠습니다, 여러분. 문 뜯어주시고요, 여러분. 여기 들어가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즐거운 파피플레이타임 하시고요. 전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 안녕!